아, 네, 안녕하세요. 마지막까지 자리에 계셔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아마 나와 있는 주제들 중에 가장 생소하고 좀 어떻게 보면 차세대 웹에 이 카테고리가 속하나 하고 의문을 가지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아마 제 발표를 듣고 나면 앞으로 WebAssembly가 차세대 웹, 웹쓰리 환경에서 얼마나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좀 알아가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목차를 쭉 소개를 드리면은요, WebAssembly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메이저한 영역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WebAssembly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또 블록 WebAssembly하고 또 우리 블록체인에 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실제 WebAssembly를 활용 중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과 주요 사항들을 소개를 드릴 것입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그다음에 이제 실제 WebAssembly가 친숙한 개념으로 다가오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실제 WebAssembly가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고 있음에도 어, 어떤 프로덕트에 적용이 되어 있는지가 좀 이렇게 쉽게 많은 사례들이 있지 않아서 그럴 텐데 좀 대중적인 사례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되고 있나 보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는 WebAssembly로 앞으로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만들어 갈 수 있고 또 어떤 것들을 적용할 때 고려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WebAssembly에 대한 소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WebAssembly라는 거는 우리에게 그렇게 친숙한 개념이 아닙니다. 어, 웹 생태계는 대부분 JavaScript라는 이제 스크립트 언어로 이루어져 있고 브라우저 엔진들도 대부분 해당 스크립트 언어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WebAssembly가 어떤 역할들을 하고 어떤 발전 과정을 거쳐왔고 주요한 것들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WebAssembly를 이번 발표를 준비하면서 한 문장으로 정리하는데 굉장히 좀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한 문장으로 딱 정리를 해드리자면 브라우저에서 네이티브 수준의 성능을 제공하는 이진 형식의 low level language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웹브라우저는 오랫동안 JavaScript라는 단일 언어 환경에서 의존을 해왔습니다. 아, 하지만 이제 JavaScrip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크립트 기반의 엔진이고 여러 가지 이제 성능적인 제약이 있기 때문에 많은 회사들이 여태까지 고민이었어요. 우리가 JavaScript라는 어떤 스크립트 엔진을 가지고 빠르게 웹을 발전시켜 왔지만 요즘에 웹브라우저에서 신경하는 웹에 실행하는 웹 앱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웹페이지를 보여주는 요구사항을 넘어서 다양한 요구사항들을 소화하, 소화해야 하는 그런 현실에 다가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약 조건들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WebAssembly입니다. WebAssembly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수준 Low level language인데요. 어, C 플러스 플러스이나 Rust와 같은 저수준 언어로 작성된 코드를 웹 환경에서 실행할 수 있게 하는 <clears throat> 그런 목적을 가지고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바스크립트보다 일단은 훨씬 빠른 실행 속도를 보장을 하고 있고 어, 여러분들에게 친숙한 다른 고급 언어를 바로바로 웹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모두가 사실 꿈꿔왔던 것들이죠. 아, 내가 사용하는 자바로 바로 웹 코딩을 했으면, 물론 이제 제이에스피라던가 아니면은 파이썬에도 여러 가지 웹 template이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HTML, CSS, 자바스크립트를 근간으로 하고 일종의 bridge 형태로 제공을 해왔는데 내가 작성한 native 코드들이 바로바로 웹 환경에서 실행됐으면 하는 여러 기업과 개발자들의 바램이 충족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런 sandbox 환경을 제공하는 웹- sandbox 환경이라던가 빠른 실행 속도를 제공하는 WebAssembly를 사용해서 AutoCAD라던가 Figma와 같은 실제 어떤 현업에서 사용하는 사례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WebAssembly를 이루는 핵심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웹 고급 언어로 작성된 코드를 브라우저에서 실행할 수 있도록 하는 binary 형식으로 변환하는 방법을 제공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실제 고급 언어 수준의 language들을 binary 코드로 컴파일하고 자바스크립트와 상호작용하는 과정을 WebAssembly가 거- 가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어, 자바스크립트를 벗어났다면서 다시 자바스크립트 얘기가 나오네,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지만 WebAssembly는 자바스크립트를 퇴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수단이 아닙니다. 어, 웹 환경에서도 native 성능을 가져오자는 의미에서 자바스크립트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게 바로 WebAssembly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이제 발전 과정을 살펴보면은요. 작동 방식을 이제 보면은 컴파일 과정이 있고요. 어, WebAssembly가 씨 플러스 플러스이나 Rust와 같은 고수준 언어로 작성된 코드를 웹에서 실행할 수 있는 컴파일 과정이 있는데 어, 이 코드들은 컴파일러를 통해서 엘엘브이엠 컴파일러를 사용해서 .wasm 파일로 binary 형태로 이제 변환이 되게 됩니다. 내가 어떤 언어로 작성을 하든 씨 플러스 플러스이든 Rust든 혹은 파이썬이든 자바든 여러 가지 언어로 작성을 하면은 WASM 형태로 변환을 하게 해주고요. 어, 스마트 우리가 스마트폰 뭐 어플리케이션 만들 때 실제 Kotlin 코드나 아니면 Flutter의 Dart 코드를 작성했을 때 이게 binary 코드처럼 역할하진 않지만 컴파일하고 나면은 binary 형태로 변환이 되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는 이제 로딩 과정이 존재합니다. 브라우저가 이제 웹페이지를 오픈하게 되면은 어, WASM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고요.
이때 중요한 게 이제 보안인데 어, 여태까지 그러면은 와즘이라는 게 등장하기 전까지 웹브라우저에서 native 성능을 사용하려는 시도가 전혀 없었는가라고 물어보신다면 아닙니다. 다만 이 브라우저라는 거는 일반적인 실행 환경하고는 조금 달라요. 이게 우리가 operating system에 접근을 하려면은 적절한 권한과 인가가 필요하잖아요. 반면에 이제 웹브라우저 같은 경우에는 다수의 사용자가 아무렇게나 접속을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저장소들이 여러 사람의 손을 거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최근에 그래서 third party 쿠키 같은 경우에도 퇴출하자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러한 불안한 보안 환경을 해결하지 않으면은 native 성능을 끌어와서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어떤 사람이 웹페이지 소스 코드에 WASM 코드로, 와즘이 아닌 다른 native 코드, native 컨트롤을 할 수 있는 코드로 어, 내 시스템 정보를 빼가라고 하면 어떻게? 그러니까 이 WASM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실제 실행하는 시스템 환경하고 격리된 sandbox, 별도의 sandbox 공간을 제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sandbox 공간이 이 binary 코드 와즘이 WASM 파일이 시, 브라우저 내에서 실행되면서 sandbox 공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다음에 자바스크립트와 이제 모듈 형태로 상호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바스크립트 코드 내에서 다운로드된 WASM 파일을 모듈 형태로 호출을 해서 WASM 파일의 sandbox 환경과 자바스크립트 브라우저 내에서 이제 자바스크립트를 현재 실행하고 있는 브라우저의 thread와 같이 이제 소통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와즘은 자체적으로 또 메모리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브라우저에서 실제 실행 중인 웹 어플리케이션에 영향을 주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보안이라던가 이런 메모리 성능이라던가 이런 우수한 부분들을 차용을 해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WebAssembly는 현재 자바스크립트 환경에 잘 녹아들어 있고 native 성능을 가져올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조금 WebAssembly에 대해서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Garbage collection인데요. WebAssembly라는 건 사실 얘기가 된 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시작이 됐는데 왜 요즘에 와서야 다시 WebAssembly가 핫해지게 됐냐면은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십일 년도 사이에 WebAssembly의 garbage collection에 대한 규약이 점점 구체화되기 시작합니다. 어, 이 WebAssembly에 이제 garbage collection이 없으면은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은 기본적으로 WebAssembly는 우리가 강력한 성능을 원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인데 garbage collection이 없는 상태의 WebAssembly는 실제 native에서 사용되고 있는 sandbox 안에서 사용되고 있는 메모리에 최적화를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WebAssembly 내에서 최적화된 garbage collection을 이제 다 규약을 정해서 모든 언어에서 컴파일 할 때 고급 언어 수준, 파이썬, 자바, 다트, 기타 등등, 아, 여기서 언급 안 한 언어가 language가 있다고 좀 서운해하진 마시고요. 여러 가지 타입의 언어에서 garbage collection을 통해서 메모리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최근에 와서야 논의가 좀 끝났습니다. 물론 이제 각 언어에 맞는 정확한 garbage collection 규약 말고 각 language에 맞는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선 아직 어느 정도 작업이 남아 있지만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어, 최대한, 그러니까 최소한 minimum 버전이 이제 발표이 돼서 WebAssembly가 본격적으로 좀 활용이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왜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garbage collection이 좀 필요한가 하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다리가 보이죠. WebAssembly를 튼튼히 지탱을 하려면은 어, 제한된 언어 지원수 및 메모리 수동 관리, 수동 메모리 관리가 필요했겠죠. garbage collection이 없다면 garbage collection 기반의 언어의 원활한 실행, 또 이제 더 강력한 호환성, 이제 여러 플랫폼하고 여러 언어들과 호환성을 가지려면 이런 garbage collection이 필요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좀 몇 가지 이전 페이지로. 예, 그래서 WebAssembly의 history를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고 하자면 어, 이제 이천십 년대 초반에 프로젝트가 처음 시작이 됐고 WebAssembly 엠브이피가 출시가 된 다음에 더블유씨쓰리의 표준화 그룹이 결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표준화 그룹은 이제 우리나라에도 있고 해외 여러 그루, 군데도 그룹이 있는데 WebAssembly에 대한 여러 언어들이 따라야 할 그런 타입이라던가 아니면은 메모리 처리라던가 여러 가지 규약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 일 점 영이 승인된 다음에 조금 뒤에 설명할 이제 더블유에이에스아이, 그러니까 인프라에 대한 확장 발표가 되었고 멀티 가장 최근에는 이제 multi-threading에 관련된 지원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은요. 잠깐 예시 소스 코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Multi-threading의 이제 예시가 될 텐데요. 어, shared array buffer, 여기 소스 코드를 보시면은 shared array buffer라는 공유 메모리를 생성을 하게 되고 main thread와 worker 간에 이제 메모리 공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main thread라는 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자바스크립트 웹의 main thread가 될 테고요. 저 shared buffer를 같이 활용하는 worker가 바로 어, WASM 프로그램의 sandbox 어플리케이션의 sandbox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tomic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동기화 처리를 하게 되는데 어, 차례대로 좀 코드를 찬찬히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천이십사 바이트의 공유 메모리를 우리가 설정을 지금 해줬고요. 요게 main thread와 worker thread 간에 공유가 되고 있고 <clears throat> int 삼십이 비트 array를 사용을 해서 정수 배열 메모리 view로 살- 세팅을 하고 총 이백오십육 개의 정수를 저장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Atomic JS, Atomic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ears throat> 조그만 데이터들을 저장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병렬 처리를 통해서 성능 최적화를 구현 가능하게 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몇 가지 얘기가 있지만 결국에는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고 있던 main thread의 웹 어플리케이션에 영향을 끼치지 않고 와즘만의 더 고유한 멤- 동작을 통해서 메모리 관리를 손쉽게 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작업을 따로 돌릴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와즘을 가지고 native 성능에 가까운 소스 코드라고 한다면은 나 뭐 이제 복잡한 연산 같은 거를 와즘을 통해서 하게 되면 어, 메모리가 부족해지고 웹사이트가 너무 버벅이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방식으로 이제 병렬 처리를 통해서 복잡한 연산은 와즘에서 native 성능을 가지고 하고 나머지 이제 간단한 웹 작업 같은 거는 main thread에서 동작할 수 있게 multi-threading을 지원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에스아이엠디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은 C 플러스 플러스 코드를 이제 와즘으로 변경을 하는 건데 어, 지금 예시로 간단하게 작성을 해드린 코드는 벡터 로딩하고 병렬 연산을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어, WASM 저기 보시면은 이제 픽셀에 따라서 WASM 브이 일이팔 load pixels라는 게 이제 밝기 조정을 하기 위해서 모든 픽셀 값에 이미지의 모든 픽셀 값에 일 점 이 배의 밝기를 주기 위한 연산인데 하나씩 모든 픽셀을 뭐 이제 순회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어 여러가 여러 연속된 메모리에서 효율적인 데이터 읽기를 수행을 시켜서 한 번에 단일 연산으로 네 개의 픽셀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도록 메모리 대역폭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PU 캐시의 활용도가 굉장히 어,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에 아까 설명드렸던 이제 WASI, 와시라는 건데 이제 파일 시스템 접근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와즘을 기껏 만들어 놨는데 이제 웹사이트에서만 사용을 하는 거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성능의 낭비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와즘을 처음 이제 구, 생각한 사람들이 어떤 거를 좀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냐면 어, 외부로 우리가 뭔가를 와즘을 통해서 만들고 이거를 실제 뭐 윈도우라던가 아니면 다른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할 수 있게 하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sandbox 환경에서 좀 더 나은 인프라를 구축해서 시스템 환경에도 접근할 수 있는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WebAssembly보다는 조금 덜 정립이 됐지만 또 최근에 하나의 트렌드로 부상하고 있는 게 WAS, 와시라는 애입니다. 그래서 어, 얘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도커와의 비교점이 좀 눈에 띄는데요. 어, 도커가 여러 가지 이제 생태계가 이제 많이 꾸려지고 우리가 간단한 컨테이너 환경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 하드웨어를 구축할 필요 없이 조그만 이제 딱 필요한 만큼만의 어떤 자원을 사용해서 서버 어플리케이션이나 아니면 어떤 연산들을 수행하고자 한다면은 어, WASI 같은 경우에는 좀 더 OS layer 없이 경량화된 상태에서 바로 native 성능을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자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시스템 인터페이스 호출 방법 예시를 든 건데요. 그래서 fd write 호출을 위한 설정을 해주고 뭐 이제 여러 binary 코드를 가지고 write를 호출을 해서 간단한 메모리 쓰기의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이제 file descriptor inter <clears throat> description 함수를 호출을 해주고 그다음에 file descriptor 번호를 하나씩 호출을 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실제 쓰여진 바이트 숫자를 저장할 포인터를 지정해주고 어, memory out을 해주는 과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GC 지원 예시인데요. 어, 이 지씨가 딴 게 아니라 어떤 타입이라던가 어떤 데이터의 타입이라던가 현재 사용되고 있는 메모리의 선 상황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더 잘 보여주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고, 구조체 타입을 정의하고 garbage collection이 관리하는 객체를 생성한 뒤에 참조 타입 처리 예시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제 마, 정말 마지막입니다. <laughs> 그래서 아까 이거는 보여드린 건데요. <clears throat> 실제 이제 WebAssembly를 사용을 할 때 아 그럼 저 바이트 코드들을 전부 다 작성을 해서 자바스크립트에서 사용을 해야 되냐라고 한다면은 어, 별도의 WebAssembly 모듈을 정의하고 자바스크립트에서 WebAssembly 모듈을 로딩해서 로딩 및 함수 호출을 해서 모듈 간 인터페이스를 호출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요 앞서 있었던 주제가 이제 블록체인인데 웹쓰리에서 블록체인과 와즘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블록체인에서 이제 가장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비싼 gas fee. 이 gas fee는 보통 이제 연산을 통해서 발생을 하죠. 그래서 이더리움, 폴카닷, 에오스 등 블록체인 플랫폼에서 smart contract 실행 엔진으로서 와즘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native 코드에 가까운 성능을 제공해서 기존의 이더리움 virtual machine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면서 다양한 하드웨어 및 운영체제에서 동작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native 레벨에서 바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블록체인의 cross-chain 및 확장성을 강화하는데 WebAssembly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Substrate라는 framework를 활용해서 모듈식 블록체인을 개발하고 smart contract 및 체인 간 통신을 최적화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에오스도 이제 <clears throat> smart contract를 WebAssembly로 실행해서 빠르고 효율적인 transaction을 만드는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WASM 모듈을 통한 IBC inter blockchain communication을 강화하는 데도 그 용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전반적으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블록체인을 통해서 비즈니스를 구축할 거다라고 하면은 WebAssembly의 도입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셔야 되는 게 contract 실행 속도가 일반적인 뭐 virtual 뭐 virtual engine에서 돌아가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경량화된 runtime으로 블록체인 노드의 smart contract 실행 속도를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이 이제 실제 결제 시스템이나 어떤 시스템에서 도입되는데 이제 저해가 됐던 것이 좀 낮은 contract 속도 때문이었는데 WebAssembly를 적극적으로 도입을 한다면은 이 부분이 개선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WebAssembly는 특히나 이제 sandbox 환경에서 블록체인 코드를 실행하게 돼서 보안성이 강화되고 WebAssembly를 기반으로 다양한 언어, 그러니까 씨 플러스 플러스라든지 Rust라든지 여러 가지 언어 프레임 플랫폼에서, 언어를 사용하는 플랫폼에서 블록체인 노드들을 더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몇 가지 예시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폴카닷에서 제공하는 아이엔케이라는 이제 contract 쪽인데 어, 요거는 이제 WebAssembly로 제공이 되고 있고 다른 어떤 이더리움이나 아니면 가상 엔진을 쓰는 쪽보다 훨씬 더 빠른 contract 체결 속도와 쉬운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에오스의 예시를 가지고 왔었고요. 그래서 어, 메시지 전송 그리고 여러 블록체인을 통한 자산 보안 그리고 검증을 하는데 WebAssembly가 어, 굉장히 효율적이다라고 이렇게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실제 활용 사례가 좀 궁금하겠죠? <clears throat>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스 코드나 뭐 어떤 직접적인 자료를 공개하진 않는데 이천십구 년 어, 구글 아이오와 크롬 Dev Summit에서 어, 구글 맵을 이제 사용을 해서 구글 맵에 이 WebAssembly가 적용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벡터 타일 처리나 성능 최적화하는데 이 부분을 사용을 했고요. 그 벡터 타일 연산에 관해서는 이제 구글에서 굉장히 자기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 향상을 이루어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자바스크립트에서 돌아가던 구글 맵에서 벡터 타일 하나를 계산하는데 들어갔던 시간보다 WebAssembly의 씨 플러스 플러스 코드를 사용해서 훨씬 더 벡터 타일들을 이제 이루어 나가 그려 나가는 과정이 훨씬 더 단순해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부드러운 지도 scrolling, 빠른 zoom in and out, 끊김없는 데이터 로딩. 그리고 이제 구글에서 만든 Flutter라는 framework가 있는데 최근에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들어서 이 구글 어스를 Flutter로 전부 다 구글 어스 map을 전환을 했고요. 이 Flutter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별도의 조치를 안 하- 하지 않아도 다트로 된 Flutter framework를 작성해서 컴파일을 하게 되면은 어 바로 웹에서 사, 그러니까 웹 컴파일을 하게 되면은 WebAssembly로 변환해서 WebAssembly 모듈을 생성하는 식으로 어플리케이션이 생성이 됩니다. 그 다음 사례는 이제 Figma인데요. Figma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자기들이 WebAssembly를 사용하는 것들을 홍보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자바스크립트 기반의 코드보다 WebAssembly 모듈이 훨씬 더 작은 파일 크기를 가지고 있고 압축 시에도 더 효율적이면서 로딩 시간도 더 빨랐다. 전에 에이에스엠 점 제이에스를 사용했을 때보다 두 배 빠른 parsing이었고 불필요한 구문 검사도 제거됐고 사람이 읽기 위한 중복성이 제거됐기 때문에 binary 코드로 다 변환이 됐기 때문에 훨씬 더 소스 코드도 효율적이었다. 그래서 씨 플러스 플러스 코드로 고도화된 자기들만의 엔진을 사용해서 현재 product에 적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이제 보여주는 건데 파이어폭스 기준으로 기존의 에이에스엠 점 제이에스가 응답 속도가 십 초에서 십오 초 내외였다면은 어, large document 같은 경우에는 WebAssembly가 오 초 이내, 그리고 이제 empty document 같은 경우에도 훨씬 더 빠른 반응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 파일 다운로드 시에도 WebAssembly가 훨씬 더 적은 용량을 보여주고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입 전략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적용 가능 영역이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블록체인과 웹 애플리케이션, 게임 개발, 머신러닝, IoT 및 serverless computing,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고성능 연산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인공지능이 대두하면서 중앙 집중식 서버로 굉장히 데이터가 몰리고 있는데 이러한 WebAssembly를 사용하면 다시 한번 좀 단말, 각각의 단말에서 어느 정도 연산 부하를 처리하는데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잠시만요. 마지막 피피티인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WebAssembly를 도입하고자 한다면은 이제 몇 가지 단점이 있는데 아직 WebAssembly가 모든 프레임워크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립된 게 아니기 때문에 실험적으로 도입 중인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어떤 클라이언트 단에서 혹은 Docker를 대신해서 여러 가지 성능들을 강화할 때 WebAssembly를 도입을 할 것인지, 보안이 중요한 여러분들의 어플리케이션에서 보안이 중요한지 아닌지에 따라서 WebAssembly 도입 전략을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네.